안녕하세요, 원자현입니다. 오늘은 매일 아침을 상쾌하게 열어줄 모닝 스트레칭을 배워볼게요. 운동 전에 하셔도 참 좋으니까요. 매일 잊지 말고 같이 해주세요. 먼저 목부터 풀어줄 건데요. 자, 두 손을 모아서 엄지를 턱 밑에 갖다 댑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앞목선을 길게 올릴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돌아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후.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총 다섯 번 반복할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up. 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돌아오고 앞목선을 길게 늘리면서 시선 천장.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정면을 응시합니다. 마지막으로 앞목선 길게 늘려서 up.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와 시선 정면으로 돌아올게요. 왼손 손바닥 정면 보게 손끝을 바닥 쪽으로 길게 에너지를 뽑아내시고요. 오른손을 왼쪽 귀 뒤에 걸어줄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멀어지게 귀랑 어깨가 멀어지게 내리고 다시 올라옵니다. 총 다섯 번 반복해줄게요. 후, 마시고 올라오시고 마시고 올라왔다가 마시고 길게 올라와 손을 사선으로 돌려줄 거예요. 왼손은 계속 길게 뽑아내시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골반 끝선을 보며 내려갑니다. 다시 올라와서 정면 내쉬면서 후, 마시고 올라오고 and up, 마시고 길게 올라와 뒤쪽 옆목선을 늘려주는 동작을 해줍니다. 자, 반대도 똑같이 해줄게요. 오른손 길게 뽑아내시고 왼손을 오른쪽 귀 뒤에 걸어서 귀랑 어깨가 멀어지게 up, 둘, 마시면서 올라오고 옆목선을 길게 늘리면서 시원함을 느껴주세요. Up. 사선으로 틀어서 다섯 번 반복할게요. 왼쪽 골반 끝선 보고 올라와 정면. 다시 올라오시고요. 네, 마시고 이때 어깨가 같이 딸려가지 않게 꼭 주의해 주셔야 돼요. 마시고 올라옵니다. 자, 이제 뒷목선을 늘려줄 건데요. 제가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뒤에 깍지를 끼시고요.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뒷목선만 늘리게 깍지를 쭉 내려서 바닥 봤다가 다시 올라와서 가슴을 활짝 펴줄 거예요. 다시 올라오시고 올라오고 뒷목선을 길게 늘려서 시원하게 목을 늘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깍지 그대로 낀 채로 옆구리를 늘려주실 거예요. 왼쪽 옆구리 늘리면서 내려갔다가 up, 다시 올라오고 up. 이때 가슴은 항상 활짝 펴주세요. Up, 올라올게요. 반대쪽 올라오고 둘, 셋, 가슴 활짝 핀 채로 넷, 오른쪽 옆구리 늘리면서 다섯. 자, 이번엔 암서클로 어깨를 풀어주실 거예요. 마시면서 그대로 들어 올릴 때 손은 들어 올리지만 어깨는 따라가지 않아요. 서클 마시고 둘, 마시고 셋, 총 열 번 해줄 거예요. 다섯, 마시면서 후 여섯. 말린 어깨이신 분들, 그리고 굽은 등을 가지신 분들한테 정말 좋아요. 자, 두 번만 더 해줄게요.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하체 쪽으로 가볼 건데요. 음. 하체 쪽으로 먼저 음, 앞다리를 꼽아서 고관절 스트레칭을 좀 해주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의자에 앉아서 생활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고관절이 많이 타이트하시거든요. 여기를 좀 풀어주기 위해서 후, 한쪽 다리 세우고, 자, 앞다리는 기역, 뒤에 다리는 니은을 만들어서 후 쭉 밀어줍니다. 기역 니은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정말 쉬우실 거예요. 자세 잡기가. 셋, 쭉 넷, 후 다섯 밀어주시고요. 자, 거기서 뒷다리 꺾어서 앞발 후 늘려서, 어, 발 꺾어서 스트레칭 십 초 해줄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뒤쪽 허벅지 뒤쪽을 늘려주시는 거예요. 햄스트링이라고 하는 부분을 시원하게 늘려주실 거예요. 음. 자, 그리고 반대발 바꿔서 다시 앞다리 기역, 뒤에 다리 니은을 만들어서 두 손은 골반 위에 얹으셔도 좋아요. 그 상태로 후 밀어주시면서 고관절, 접히는 부분에 장요근이라는 근육을 풀어줍니다. 네, 열 번 정도 해주시면 돼요. 다섯, 다섯에서 열 번 정도 편하게 시원함 느끼실 정도로 꾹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인의 그 가동성의 범위가 다들 다르기 때문에 꼭 저만큼 밀지 않으시고 여러분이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을 정도로 편하신 정도로 미시면 되겠고요. 뒤에 발 꺾어서 앞다리 길게 늘려서 발등 꺾고 여기서 크게 호흡하시면서 그러면 조금 더 가동성이 늘어나거든요. 뒤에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이 늘어날 수 있게 충분히 호흡을 해줍니다. 오, 사, 삼, 이, 일. 자, 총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시원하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다리를 안쪽을 사이드 한쪽씩 스트레칭 해주실 건데요. 넓게 한쪽 다리 벌리고 그대로 내려갑니다. 허벅지 안쪽까지 스트레칭이 될 수 있게 해주시고요. 십 초 정도 셋, 넷, 다섯. 더 내려가실 수 있는 분들은 더, 오늘 안 돼 하면 이 정도에서 충분히 크게 호흡을 해주세요. 자, 십 초 정도 했겠죠? 그럼 반대다리로 바꿔줄 거예요. 바꿔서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시원하면 펄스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후 펄스 하시고 멈춰서 이렇게 해주셔도 훨씬 시원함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등을 조금 늘려볼 거예요. 자, 등과 다리를 같이 할 건데 우선 등을 쭉 아기 자세 같은 비슷한 느낌으로 등을 쭉 늘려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down dog 자세 같은 느낌으로 뒤꿈치 꾹 누르고 음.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뒤꿈치 허벅지 뒤쪽까지 늘어날 수 있게 해주시고요. 자, 한 발 까치발 했다가 한 발 까치발 후, 후 하고 핀다리 쪽에 무게중심을 주시면 훨씬 시원함을 많이 느끼실 수 있어요. 후, 인, 후. 그러면 다리가 아주 개운하게 후, 후 개운함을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열 번 정도. 네, 양쪽이 하나라고 생각하시고 총 열 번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하시고 나서도 다시 한번 아기 자세 비슷하게 스트레칭. 전신의 세포 하나하나, 근육 하나하나를 깨워서 아침을 상쾌하게 여실 수 있는 스트레칭이니까요. 이 모닝 스트레칭 매일 아침 꼭 잊지 말고 해주세요.